짱씨TV의 짱짱입니다. 오늘은 애들이 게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
아, 나 안 할래. 이제 재미없어.
제가 그때 말해주셨던 민규 씨입니다. 민규 씨 여러분들한테 인사하세요.
디디디 대장. 아, 뭐 하세요?
아 뭐해? 아이 왜? 민규 씨 시청자들한테 인사하세요.
야!
<laughs> 왜?
아 나와!
아유
나와 나 없는 사람 누구야?
이것이 지금 이것이 화났어.
누구야? 누굽니까?
이것이 화났어.
아, 펀치 날려버리고.
아 민재 씨 민재 씨가 왜 그래요?
나와봐, 아, 네. 이승이 안 보여.
자 여러분은 지금 다들 스매시를 하는 걸 보고 계십니다.
진짜 이름 말했다. 진짜 짱짱씨 짱짱씨 진짜 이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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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 하는 사람? 뭐야? 팔콘 펀치!
고릴라처럼 화가 난다.
스매시 펀치!
아, 아, 고릴라.
안녕하십니까?
일요일 날 일어나면 바로 그때부터 이제
나 죽었어.
스매시 안녕히 계세요.
가입 준비를 해야 돼.
나 화가 났어.
그건 내가 내가 뭐 저기 뭐야
아저 CP 뭐야? 저 CP 뭐야? CP. 너 뭐냐고요?
바이바이.
기차 타고
아저씨 뭐냐고요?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, 그게.
4시차?
아저씨!
팔콘이 아저씨네.
이 아저씨는 또 뭐야? 왜 이렇게 수염이 많이 났어?
하라.
<laughs> 마리오 말하는 마리오 말하는
응 도망가, 응 도망가,
됐어.
거야?
응 도망가, 응 도망가.
잠깐만, 내가 할 때 줘봐.
그런데도 불구하고 일어나가지고 한
팔콘인가?
내가 줘봐.
열흘 지나면 이제 엔진 못 챙기고 일요일은 그냥 엔진 좀
내가 하라고 할 때. 지금 아니야, 줘봐. 잠깐 줘봐. 줘봐야지 하지, 이진규.
디디디 달려.
5시 차 타려면 이제 집에서 이제 씻고 4시
사라지.
이진규 너가 해야지 하지.
준비해야 되잖아.
빨리 해.
근데 마음가짐은 이미 막 점심 먹으면 이미 반은 준비됐어.
지금이야. 아니 잘못 맞았잖아, 이진규.
자 여러분
아니 왜 나를 나한테 주라니까 왜 안 줘?
그 다음에 금요일 날 집에 도착하면 거의 한
디디디 디디디디 후야 푸 휘 후 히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아이고 아파라.
근데 그때 당시 이제
아이디가 고자이마스 뭐야?
위 안녕하십니까?
아리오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
대량 근무니까
꼬미.
이거
아이 나 나
금요일 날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일본어 여러분들 이해하시기
시간에 전에
날라가세요.
어렵겠지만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는 일본어로 고맙다는
아이고 뭐야 디디디다.
디디디 디디디 디디
뜻이에요. 아 시끄러워. 아!
아이 바이바이.
왜 내 엉덩이를 차냐?
아 시끄러워.
왜 내 엉덩이를 차냐고?
엉덩이 잘라입니다. 민건이 씨, 아이 이거 영상이에요 영상.
내가 그래가지고
물카통.
V B V E 짱짱씨.
평일에
으아! 어 조금이 됐어 마리오가.
그래가 1년 그래 다, 다 일어나서 이제
마리오 조금해 보여도 어른입니다.
맞아.
내가 다음에도 안 되면.
나 이제 끝났어요. 끝났은 게 아니에요.
One, two.
어, 네. 끝.
잘라버려.
그만 그만. 여러분 오늘은 이게 끝이에요.
우와, 어 뭐야?
그럼 모두 짱빠.
CPR 됐어.